다시마요? 아니, 다시마라면은 바다 식물로 국물 요리 등에 쓰이는 식재료잖아요. 그런데 그렇게 소량으로 충분할까요? 희석 비율은 얼마나 되는데요?
물 20리터에 다시마 40ml 500대 1로 섞어서 공급을 하고 있어요.
500배 물에 희석한 다시마 액비. 그럼 공급 주기는 어떻게 되나요?
수박 따기 20일 전에 줘야 돼요. 일주일 간격으로 한 번씩, 두 번. 그래야 당도가 좀 나와요.
다시마 액비가 흙에 사는 미생물을 활성화시켜 당도를 높여준다는데요. 효과는 어떤가요?
당도가 다시마는 최고예요. 딴 것도 뿌려봤는데 당도가 다시마 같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다시마가 낫더라고 저는. 예.